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부품이 부족해. 수정탑 고고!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이건 공격당 안에다 해야 돼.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적지에 도달할 것이다. 내가 보증하지.
가서 도와줘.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수송선 이동 중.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동맹 기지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캐리할 준비를 해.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가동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하늘로 목표물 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시 솟아오르.
동맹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틀어줄 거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명령에 따르겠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다시 솟아오르. 하늘로 돌아왔다. 응에 응하리라.
데이터 확보.
저기 동맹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연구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목표물 감지. 로하. 불 다시 솟아오르리라. 가동 준비 완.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목표물 감지.
자, 침착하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시 솟.
동맹 기지가 위험해.
하늘로 돌아왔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기체 활성화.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놈들 발밑의 땅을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업그레이드 끝.
조율 중.
적이 접근한다.
하늘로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오래 쉬었군.
저그가 우리
영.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의 유해를 포식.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해.
하늘로 돌아왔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출격한다. 로타이. 기체 활성화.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부름에 가동 준비 완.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동 중 하늘로 돌아왔다. 명령 지정. 로타이. 목표물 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에너지가 모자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 의지만을 따르겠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오브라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거기에 소환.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캐리할 준비를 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가동 중 저 너무 오래 쉬. 부름에 이른 길치의 발스마 출격한다. 내 의지만을 따르겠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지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하늘로 수행 중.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목표를 지키려면 그 주위에서 떨어져선 안 됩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전진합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명령을 따르겠다. 좋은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거나 서로를 지켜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목표를 하늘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어.
하늘로 돌아왔다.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목표를 감지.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있어.
잠시만 기다리세요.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완료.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자동 시장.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보이지 않는 적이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가서 도와줘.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목표물 감지.
베스핀 가스가 없어.
조율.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수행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전쟁엔 끝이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목표물 감지. 내 의지만을 따르겠다. 조율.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목표물 감지.
저그를 풀어라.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놈들을 말살하라.
목표물 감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공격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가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없어. 수정탑 go go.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이동합니다.
동맹장 안에 배치해야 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이 업그레이드가 강하게 만들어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도움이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해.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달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전투 중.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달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 기지가 위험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시스템 분석 중. 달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